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시 서구 신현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자, 오픈한 지 딱 이틀밖에 안 된 정말 따끈따끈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보실 집 외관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현재 총 1개동 12층 29세대로 시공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 첫 번째 동 뒤쪽으로 해서 부지가 하나 더 있는데 내년에 이제 두 번째 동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50세대 이상 되는 그 정도 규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도로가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앞쪽으로 해서 바로 초등학교가 하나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도보 5분 내로 갈 수 있는 초학세권 위치에 있기 때문에 우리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집이 될 것 같고요. 주변으로 공원, 뭐 시장 없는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서 잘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32평 실사용 평수가 있고요. 34평짜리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먼저 34평짜리 보여드리고 며칠 있다가 자, 제가 32평짜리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올라가셔서 현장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자, 이제 현장에 올라왔고요. 자, 오늘 함께 보실 매물은 303호 실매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보시면은 저기 1호, 2호, 3호 이렇게 한 층에 세 가구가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뭐 방이 좀 크고 거실이 조금 작은 현장도 있고, 그 다음에 거실이 크고 뭐 그런 현장도 있는데, 지금 보시는 3호 같은 경우는 거실이 가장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이 거실이 가장 큰 거지 1호랑 2호가 거실이 작은 것도 아니라고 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보고 계신 부분은 현관의 모습 바라보고 계신데요. 현관 같은 경우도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큰 걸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신발장 넉넉하게 구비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신발장 한번 열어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칸칸이 시공이 잘 되어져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빠지죠. 예, 빠지기 때문에 높고 큰 물건들도 신발뿐만 아니라 수납할 수 있고, 가운데 쪽으로 거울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아래쪽으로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 굉장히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져 있고요. 자, 일괄 소등 스위치 함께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3단 슬라이드 주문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쪽으로도 디테일하게 인테리어 부분 신경 쓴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3단 슬라이드 문 열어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넓습니다. 일단 와, 거실이 아주 광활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인천에서는 지금 좀 찾아보기 힘든 그런 구성을 갖고 있는데, 일단 옵션 좋지, 넓지, 그리고 굉장히 감각적이에요. 예, 천정을 일단 보시면은 자, 요런 천정 제가 거의 보기가 힘든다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아주 고급 빌라촌 가면 자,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때까지 인천에서는 좀 찾아보기 힘든 그런 구성으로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거실 정면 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일단 거실 같은 경우 바닥은 고급 마루바닥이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주방하고 각 방들도 같은 소재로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거실을 먼저 중점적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봐도 봐도 넓고 굉장히 감탄이 나오는 그런 인테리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거실 사이즈를 보실 때 이 아트홀 공간과 그 다음에 소파홀 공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딱 눈으로 봐도 4m 이상 나오는 굉장히 광활한 사이즈를 나타내어 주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대형 통창 쪽 그 사이즈도 굉장히 큽니다. 자, 제가 주요 공간 사이즈들은 자, 왼쪽 하단에 표시를 해 두고 있으니까 참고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까 제가 잠깐 보여드렸는데, 예전에는 우리가 예전뿐만 아니라 요즘에도 그 천정, 우물형 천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감각적으로 해놓은 모습들이 굉장히 포인트가 되어주는 것 같아요. 매립등으로 깔끔하게 시공을 잘 해놓은 모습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통창 쪽이 굉장히 인상 깊은데, 여기가 바로 앞에서 보면 이렇게 초등학교가 보입니다. 제가 아까 처음 영상에, 초반 영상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도보 5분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분들, 자, 양육하시는 우리 고객님들은 더 관심이 갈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트홀 공간 굉장히 와이드하고 큰 고급 타일로 마무리를 지어놓은 모습 볼 수 있고요. TV 홈시어터 아무리 큰 거 갖다 놓고 사용하셔도 부족함이 없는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도 소파, 침대형 소파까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거실 대형 통창 쪽에서 자, 반대쪽을 향한 모습입니다. 오늘 좀 발음이 좀 꼬이네요. <laughs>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봐도 굉장히 감각적인 인테리어를 뽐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사실은 이 주방 공간이 이쪽에 있잖아요. 주방 공간이 이렇게 따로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집 구경하실 때 도움이 되시라고 DP 공간으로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식탁하고 요 소파 공간을 따로 해놨는데, 요거에 없고 이렇게 그 넓게 거실로 쓰는 공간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손님 응접실이나 아니면 가족들 이렇게 식사하는 공간으로 만들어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넓게 거실로 사용하셔도 자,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바라보는 부분이 자, 주방의 모습입니다. 자, 주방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자, 옵션이 굉장히 좋아요. 일단은 요 비스코프 냉장고. 자, 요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나가는데 이 냉장고랑 그다음에 세탁기 건조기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사용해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쓰고 계신 게 오래된 가전을 이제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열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김치 냉장고랑 냉장고, 냉동고 공간이 있는 냉장고를 기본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잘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자, 주방 주요 공간을 보시면은 자, 일단 디귿자형 구조가 가장 선호하는 구조가 마련이 되어져 있고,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네요. 이런 쪽에도 수납 공간이 잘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상부, 하부도 모두 같은 톤으로 수납 공간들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대형 싱크볼 공간하고요. 그리고 오염되기 쉬운 부분들은 이렇게 타일로 마감을 해 놓은 모습을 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대면형 주방이라고도 볼 수 있겠어요. 왜냐면 여기서 이제 음식 같은 거 조리하시고 여기서 이제 야채도 썰고 할 때 우리 가족들하고 마주보면서 대면을 하면서 주방 살림을 볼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파세코 주방 후드까지 마련이 되어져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전기 레인지도 깔끔하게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음식 하시기 너무 편하실 거예요. 동선이 너무 편하게 되어 있고요. 자, 이런 모습의 주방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주방 옆쪽으로 보시면 자, 주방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문 같은 경우는 아직 달아놓지 않았습니다. 문 시공할 거고요. 여기 보시면 세탁기랑 건조기랑 들어가는 공간이 마련이 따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수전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놓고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삼성 아까 그 냉장고랑 세탁기랑 건조기랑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무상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창문도 시공이 잘 되어져 있고 바닥 고급스럽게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공간을 좀 보셨고요. 주방과 거실을 보셨으니까 이제 다른 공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함께 들어왔던 슬라이드 중문이 이쪽에 있고요. 슬라이드 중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바로 오른쪽에 보시면 자, 메인 욕실이 있는데 자, 이 집의 또 하나의 자랑거리, 자, 욕조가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
자, 요즘같이 그 개인 위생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될 때는 사실 이제 우리가 대중목욕탕에 좀 가기가 어려운데, 이럴 때 집에 욕조가 있으면 굉장히 좋죠. 저희 집은 욕조가 없기 때문에 제가 욕조를 하나 따로 시켰습니다. 이제 배달이 올 거예요. 쿠팡이 좀 늦네요. 자, 이렇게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거울 금융 쓸 수 있는 자, 욕실 수납장, 그리고 자, 욕실 선반하고요. 고급스러운 수전들하고, 그리고 아까 언급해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실용도가 높은 욕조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욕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는 딱 적당하다고 보시면 돼요. 예. 자, 이렇게 메인 욕실 보셨고요. 자, 이제 각 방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자, 각 방 사이즈, 자, 왼쪽 하단에 체크해 주시고요. 그냥 보지 말고, 정말 이사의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사용하시는 방하고 좀 사이즈를 비교해 보면서 보시는 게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자, 각 방들도 고급 마루바닥 시공이 되어져 있고, 안방은 거실과 더불어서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딱 이렇게 보시면 붙박이장들이 마련이 되어 있고 화장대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요거 모두 기본 옵션으로 몽땅 다 드리고 있습니다. 와우. 그리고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불 보관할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여기도 굉장히 감각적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 여기 현장이 제가 와서 인상 깊은 게 되게 디테일이 좋아요. 사실은 그냥 거울만 딱 붙여놓고 마무리한 현장들이 거의 대다수인데, 요런 거 딱 해놨잖아요. 와, 너무 이뻐. 그리고 화장대 상판도 인조가죽으로, 인조가죽이래. <laughs> 인조 대리석으로 마련을 해 두었고요. 의자만 하나 이쁜 거 갖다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 붙박이장 무료 무상 옵션으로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자, 이쪽 부분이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욕실이 사실 지금 다른 현장과 메인 욕실 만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옵션도 굉장히 좋아요. 자, 일단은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져 있고, 거울 금융 쓸 수 있는 아까 보셨던 서랍장, 그리고 욕실 선반, 그런 기본적인 것들이 되어져 있고요. 안방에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사실 요 정도 스펙이면 자, 메인 욕실 스펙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안방에 샤워 부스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장, 그리고 샤워 시에 물이 침범하지 않도록 바닥 단차 시공까지 알맞게 해놓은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데요. 제가 근래에 봤던 안방 욕실 중에서는 가장 베스트다, 그렇게 말씀을 자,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의 모습 보셨고요.
아까 보셨던 거실을 가로질러서 자, 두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사이즈로 봤을 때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채광도 너무 좋고요. 자, 여기가 사이즈가 여기도 잘 나오기 때문에 좀 작은 집 가면 안방 정도 사이즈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전반적으로 시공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구석구석을 제가 둘러보아도 디테일하게 굉장히 잘 만든 집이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자, 마지막 방입니다. 제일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일 작은 방마저도 침대, 책상, 그리고 작은 장까지 충분히 들어가고요. 이 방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이런 부분이 따로 있습니다. 안쪽에 숨어있는 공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다 침대를 쭉 밀어놓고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붙박이장을 하나 하셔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 정도로 공간 활용도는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마지막 방으로 다용도실 하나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방 다용도실 그리고 이 보일러실이 같이 있는 다용도실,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은 총 2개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바닥 고급스러운 타일 바닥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보일러실 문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 모를 소음이나 냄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나비엔 1등급 보일러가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좀 짜투리 공간이 있기 때문에 청소용품 같은 거 여기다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주요 공간들을 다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제 거실과 주방을 다시 한번 둘러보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집에 와서 제가 느꼈던 거 뭐냐면, 첫 번째, 이게 인천이 맞나? 맞아. 솔직히 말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는 인천 빌라들, 인천 오피스텔들, 뭐 이런 것들이 수준을 좀 아득히 벗어나는 느낌이에요. 우리가 알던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초중고 도보 5분권에 있기 때문에 우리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향후 예정된 7호선 연장 라인까지 함께 만나볼 수 있는 정말 좋은 현장, 이쁘고 세련된 현장에서, 자, 지금까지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